근데 누가 한강 런닝을 삼백만 원짜리 옷을 입고 하냐고. 어깨가 너무 이렇게 솟구쳐 있어가지고 방제도 가운데가 뻥 이런 거거든요.
어, 이찬혁 같아요.
질릴 정도로 많이 입고 다녔거든요. 반갑습니다. 앞머리를 자른 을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바로 제 옷장을 공개를 할 건데, 별로지만 버리지 못했던 것들, 후회하는 것들, 아니면 명품 옷을 샀는데 아 이거 진짜 내가 이 돈 주고 왜 샀지? 하는 거랑, 비싸게 주지는 않았지만 이거는 정말 흑두루마뚜루 엄청 많이 입고 다닌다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옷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이 카메라?
예쁘게 나와요?
<laughs> 네.
<laughs>
예뻐요. 예뻐요.
아니 앞에 앞에 이제 촬영 감독님이 한 번 더 내가 생겨가지고 해맑게 촬영을 이렇게 하고 계셔가지고.
응, 응. 되게 좋아해.
예쁘다. 지금 약간 상당이에요.
그러면은 일단 그거부터 합시다. 망한 옷.
아 근데 진짜 이사 오면서 너무 망한 옷이 많아서 많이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어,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남아있기는 해요.
예.
에이블리에서 최근에서 이것을 샀어요. 어, 아디다스 짭 같죠? 네, 근데 이게 왜 후회되냐면 마실 나갈 때 입긴 한데 좀 원단이 확실히 비교가 된다?
마음에 안 드는 이유는 소재 때문에?
맞아요. 그러니까 얘가 요새 너무 원단 눈이 높아져가지고 그래도 가격대가 십만 원, 이십만 원대에 있지만 그래도 좀 오래 입을 수 있는 것들 많이 구매하다 보니까 눈이 높아진 거죠. 만 원짜리 옷만 입게 되면 십만 원짜리 옷도 와 이거 왜 이렇게 좋아?
너무 좋지.
이런 느낌.
음. 메인 이거 봐줘야 돼요. 예, 예.
이거 봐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메인이었어요?
저거 보면 안, 예, 저거 보면 안 되고 메인 얘, 얘
방금.
나 뭐 여기
봐줘야 돼.
그 같이 같이 써도 돼요?
계속 보고 나, 나 너무 이런
예, 예.
관심.
관심.
저 이러고 싶었잖아.
아 그리고 방송을 하면서 이제 원래 이제 그때 한창 교복 입는 그런 게 아, 교, 교복 입는 <laughs> 교복 입는 유행이었을 때가 있었어요.
음, 이거 봐야 돼. 이거 봐야 돼. 이거, 이거.
그래서 치마를 에이블리에서 진짜 구매를 많이 했는데 워낙 제가 요새 예쁜 치마들을 많이 구매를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잘 손에 안 가요.
어,
그러니까 후회까지는 아닌데 손에 잘 안 간다.
어.
기본템이지만.
좀 극단적인 거 없어요? 너무 말도 안 되는 거. 그때 테무깡 했던 수준으로
아, 테무깡.
아, 테무깡 진짜.
지금 다
그렇게 테무깡 바로 그냥 바로 저기 했어요. 냄새가 저는 허용이 안 되는 사람이라서.
근데 진짜 웃긴 게 그 테무깡의 니트 중에 회색 그 후드 있던 니트 있잖아요. 저도 집에 있어요.
그러니까 아니 머리가 이거 이거 여기 아니요, 이거 얼마나 얼마나 얼굴이 작은 사람이 <laughs> 사야 되는 거야.
<laughs> 똑같은 거 있어서.
이거는 얼굴이 얼마나 작은. 자, 두 번째 챕터 가겠습니다. 내가 샀던 명품 중에서 후회가 되고 다시 전으로 돌리면, 되돌린다면 안 살 것이다. 가장 best one. 전 이거예요. 샤넬 바지. 이거 제가 릴스로도 입은 적이 있는데 한 삼백만 원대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이제 수습이 안 되는 게
이게 보, 보면 반짝이에요. 무슨 글리터? 아니 패치처럼.
일단 중요한 건 여러분 짭이 아니에요. 찐이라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샤넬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샤넬은 자켓이랑 코트랑 뭐 트위드는 너무 예쁜데 이 바지에 내가 뭐가 홀려서 구매를 했는지 모르겠거든요. 이십 대 때라서 그러니까 어깨에 허세가 가득할 때였어요. 온몸이 명품이어야 될 때 이걸 입고 내가 압구정을 활보한다면 난 이젠 알, 알았지. 이게 진짜 부자들은 이런 걸 사지 않는다는 걸. <laughs> 졸부트. 아니 이건 무슨 또 후회하는 명품?
음,
아니 솔직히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어 이거 예쁜데 라고 할 수 있어요.
음,
이게 미우, 미우 후드예요. 되게 무난하거든요?
음,
정말 손이 안 가요. 전 이렇게 뭔가 이렇게 청순한 학생 느낌.
지금 바로 한강 런닝.
음,
근데 누가 한강 런닝을 삼백만 원짜리 옷을 입고 하냐고. 좀 애매하다는 거야.
음.
이 옷이.
사실 미우미우 없으면 그냥 테무에서 산 것 같긴 해.
이거를 가리면 그냥 끈 달린 후드야.
<laughs> 그러니까 또 없어요.
아, 또 있죠. 아, 저 이거요.
어머,
이거는 사실
어.
쉽지 않네.
이게 생일 선물을 받았어요. 근데 그 생일 선물 준 누군가에게 너무 죄송스럽지만 저는 이렇게 이제는 명품 티나는 거를 대놓고 못 나가겠어요.
어, 어, 그러게.
아, 그러니까 안 예쁜 옷이 아닌데 제가 요새 좀 입는 포인트랑 조금 다르지 않나.
음. 입는 거랑 어, 안 맞는 거지.
아, 그리고 또 하나 있어. 나 이거 어깨뽕, 음, 아니 너무 제가 샀던 옷 중에 이게 마음에 드는데 이게 어깨뽕을 좀 빼야 되거든요?
역시 명품을 하니까 술술 나오네. 응,
어깨가 너무 이렇게 솟구쳐 있어가지고.
어, 이찬혁 같아요. 요즘 직각 어깨 엄청
맞아.
네.
유행이에요.
근데 이건 너무 직각이잖아.
이거 완전 그냥
옷걸이 안 빼신 것 같은데 뒤에서.
<laughs> 그렇게.
그럼 내가 이렇게 이 바지를 입고 한번 나가볼게, 이따가.
어.
제가 진짜 손이 많이 가는 옷. 아, 겨울철이니까. 저 진짜 이거를 제 야외 방송 때도 많이 보셨지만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이게
아, 그래. 이거 올해 초에도 사람들이 문의도 되게 많이 하고 되게 많이 입고 다녔었어.
거짓말이 아니라 가벼운데 엄청 따뜻해요. 너무 편하고 너무 따뜻하고 질릴 정도로 많이 입고 다녔거든요. 진짜 좋다. 가성비 너무 좋다. 볼까요?
방송할 때 입는 옷.
아, 방송할 때
여캠옷. 사람들이 그거 되게 궁금해.
여캠 여캠 시절.
여캠옷.
근데 정말 신기한 게 저는 진짜 섹시해 보이려고 발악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아무도 저는 제 소원이 정지 먹는 거였어요. 가슴골도 더 내려가지고 운영자님도 봐라.
아, 나 이 정도다.
봐라. 난 갠톡도 한 적 있어. 왜 나 정지 안 주냐. 좀 쉬고 싶다. 가을님, 근데 가을님은 그렇게 야해 보이지가 않아요.
어,
나는, 난 나름대로 제가 되게 섹시하다 생각하거든요. 나 이런, 나 이런 옷도 있어요, 진짜.
묻겠다. 뭐야, 이거?
이게, 이게 가슴이 다 가운데가 막, 그래서 약간 방제도 가운데가 뻥 이런 거거든요.
어, 근데 지금 어 레이스에 지금 이게 스킨 톤이라서 마치
근데 여기에 살색까지.
맞아.
이게 맨살에 입은 것 같은 거야.
근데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하지.
근데 이거 약간 작정이긴 하네.
이걸 입고 뭘 하느냐가 중요하지 않을까요?
저요?
이거 입고 어떤 어, <laughs> 어떻게?
댄스를 쳤죠.
그 시절 떠올리면 하려니까 약간 그래?
오, 넘버 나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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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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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버 나인 이러면서. 빠밤빰빰빰빰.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제 방에 단풍이 시청자분들은 제 댄스에 관심이 없어요. 리액션을 하는 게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도 있지만 그건 나, 나에게 입을 쉬는 시간이야. 입을 다물고 일단 노래에 취해서 일단 일단 이 오 분이든 십 분이든.
있잖아.
근데 왜 자꾸 내가 춤만 추면 다른 축구 경기를 본다, 보고 온다든지 갑자기 뭐 폰게임을 하고 온다든지 롤 한 판 하고 올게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 십 년을 일했는데 진짜 썰을 풀 만큼 다 풀었고 오징어 먹물을 쥐어짜듯이 이건 안 짜지는 거예요. 그럼 이제 마무리는 명품 옷에 후회로 패션쇼 한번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아니, 핏이 말이 안 돼.
<laughs> 나 샤넬에서 고소할 것 같아. 아니 근데 이 바지가 만약에 통바지였더라면 예뻤을...
아, 그치.
아 근데 일단은 앉아있는 게 너무 불편하고 저는 바지가 원래 보통 여기에서 잠겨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잠기는 건 너무 오랜만이라 가지고. 혹시 저랑 체형이 좀 비슷하신 분 이백 개 가져가실 분
와, 근데 그 자켓은 뽕을 빨리 빼야겠다. 좀 심각한데?
어때요?
약간 지금 체형이 그거 같아요. 그 뭐지? 미니언즈에 나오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정 떨어져. 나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아, 이거 입고 짝다리 짚지 말아주세요.
아니 오케이 내가
나중에 팬미팅 같은 거 하면 이거 입고 가요.
이거 입고 가자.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입고.
아 팬들을 처음 만나는데 이렇게 입고 가라고. 팬들이 다 정 떨어져서 구출하라고. 브랜드 대표님들, 저는 브랜드에 대한 악감정은 없습니다. 누군가한테는 이 옷들도 정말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주인을 잘못 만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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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이것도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구독 구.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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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